혹시 움켜쥐면 던져버리세요.
네네. 만지신다.
맞아져요?
네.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잡았어. <laughs> 이거 좀 빨리 잡아요, 이거. <laughs> 빨리, 빨리. 네. <laughs> 어떻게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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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잡았어, 잡았어. 맨손으로 잡기. 바다에서 민물장어 맨손으로 잡기. <laughs>
한 200 되겠다.
네. 네네.
예, 200 되겠네.
일단, 그 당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된다는 거 이제 보여주는 거지.
예. 아, 대박이네. 아, 웃겨라.
<laughs> 저 지금, 굉장히 바쁘니까, 우리 그 총무님께서 오늘 감독, 저는 주연입니다. 우리 감독해주신 총무님께, 네, 말씀해 주시면 저한테 전달. 네, 무료 분양 가능해요. 네. 오시면은 같이 먹는 거는 가능합니다. 수족관에 키우는 것도 분양 가능합니다.
아, 거기서, 네. 예.
잠깐만요.
상처가 안 나서 오래 살겠네요.
자, 이렇게 지을게요. 오씨, 완전 꼬리라서 못 움직였다. 딱 미끄러져 버리는데.
안 나왔어요.
네. 여기 있다. 만져졌다. 크다. 미끄러져.
오! 나왔다. 오!
어디 갔어?
일로 갔어요, 일로.
일로?
예, 나왔어요, 나왔어요.
와, 내가, 여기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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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 돌에 안 빠지는데?
오, 꼬리, 꼬리, 꼬리 나온다, 꼬리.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laughs> 어디 갔냐?
아, 다시 그 자리.
어디 갔어요?
다시 그 자리. 거기 있다고. 헤엄치네. 그대로, 그대로, 예.
<laughs> 일단 이거, 누가 키운다니까.
그래요.
예, 일단 잡아놓을게요.
예. 아! 이 돌이네.
네네.
두 손으로 자르세요.
안 돼, 손이 안 돼. 한 손도 지금 두 손가락밖에 안 들어요.
그래요?
오, 크다. 이거 만져지 커, 이거. 열로 나온다. 여기다.
두 마리 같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나왔다. 나온다. <clears throat> 잡았고. 오! 어떻게 이거, 좀, 아니, 이거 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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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니, 그냥 놔둬.
아. 갔어! <laughs> 사이즈 커! <laughs> 사이즈 커! <laughs> 또. 보면 될 거니까. 자, 오늘 잡은 거. 손으로, 맨손으로 잡은 거. 네네, 맨손으로 잡은 거예요.